안녕하세요. 가을이 완연한 날씨입니다. 하우스무드 이영주 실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위치한 등촌동 32평 아파트예요. 바깥을 보면 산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는 이런 예쁜 집인데요. 오랜만에 구축 아파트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구축 아파트는 사실 컨디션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신경 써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고객과 함께 신경 써서 만들어낸 반셀프 인테리어 아파트입니다. 자기 집을 꾸민다는 건 사실 고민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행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내 취향이 있고, 사실 유행과 취향을 함께 담은 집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너무 유행을 따라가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또 내 취향을 담았으면 좋겠고, 그 경계를 잘 잡는 게 인테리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집은 사실 고객님이 너무 튀는 걸 싫어하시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좀 단순하고 깨끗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아내분의 취향을 좀 가득 담아서 넓고 깨끗하고 너무 튀지 않는 그런 집을 만들었습니다. 특히나 벽이나 바닥 색감을 보시면 베이지 톤이에요. 그리고 무늬가 강하지 않고 좀 차분하고 부드럽고 좀 연한 소프트한 질감, 그런 색감의 그런 마루 바닥재인데요. 보시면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밝고 따뜻해요. 그래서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으시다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벽체도 사실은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 벽지는 사실 신한 벽지예요. 그래서 베스티 디아망보다 조금 더 인지도는 없지만 요즘에 한참 뜨고 있는 벽지인데요. 월가드라는 벽지입니다. 저희가 쓴 거는 조금 부드러운 그런 색감이랑 질감의 벽지를 썼는데요. 모델은 사실 되게 다양한데 이 벽지가 좀 얇고 질겨요. 그래서 <laughs> 잘 까지지 않고 손상도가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번에 구축 아파트의 요철을 좀 가리기 위해서 이런 벽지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닥재도 이번에는 조금 그동안 보여드렸던 거랑 좀 다른 분위기의 바닥재인데요. 아주 마일드하고 소프트하고 밝은 톤입니다. 이 바닥재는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바닥의 브랜드는 한솔마루라는 생소한, 유명하지는 않은 브랜드예요. 하지만 이 집의 분위기에 가장 잘 어울려서 저희 모두가 이거다 하고 선택한 바닥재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예쁘게 어우러지게 그렇게 만들었어요. 저희 이 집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제가 타이틀을 걸자면 올리브 그린 하우스예요. 그래서 제가 올리브 그린 톤으로 좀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 집은 사실 가벽을 이번에 현관 가벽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개구부를 좀 예쁘게 게이트를 만들었는데 중문을 놓지 않았어요. 중문을 설치를 안 했기 때문에 그대로 오픈된 것보다는 따뜻하고 좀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제가 올리브 그린 컬러의 커튼을 선물해서 달아드렸거든요. 그래서 밝은 톤의 현관의 분위기에 조금 따뜻한 한 방울, 좀 그린 컬러 한 방울 줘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막 고가의 제품들을 쓰진 않았지만 따뜻하고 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그리고 현관에 보시면 저희가 이번에 현관 그 신발장을 조금 다르게 디자인했는데요. 보통은 현관 신발장이 그 키 큰 장으로 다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파여져 있는 그런 현관 디자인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저희는 입구 쪽에 긴 매립형 가구를 짜서 이렇게 예쁜 오브제를 올려놓기도 하고 또 안쪽에 거울을 삽입을 해서 이렇게 좀 전반적인 전체 전신을 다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두 가지를 다 활용한 그런 가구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가구는 좀 따뜻한 우드 색깔을 썼고요. 또 이쪽 신발을 수납하는 쪽은 크림톤의 색깔을 써서 wood and white가 잘 조합이 된 그런 신발장 가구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입구부터 좀 따뜻하고 밝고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 나고요. 바닥은 타일 소재를 사용을 했고 디딤석을 적당한 사이즈로 만들어서 이렇게 좀 바닥과 타일의 경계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단차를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 가벽의 그 개구부의 사실 요 사이즈도 굉장히 중요해요. 혹시나 나중에 중문을 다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중문을 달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서 공을 짜는 게 또 중요하고, 요쪽 가벽, 그 거실과 경계가 되는 가벽을 현장마다 좀 다양하게 디자인을 하는데 유리를 가로형으로 이렇게 삽입을 했어요. 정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비껴서 오른쪽으로 좀 붙어서 창을 만들었는데요. 이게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쪽에 딱 들어왔을 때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시선에서 너무 먼 쪽이 아니라 안쪽에서 이렇게 창을 좀 가로형으로 넓게 잡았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이 높이의 비율도 저희가 고민을 할 때 이쪽에다 뭔가 수납을 짜거나 바이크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바이크를 세워놨을 때 위아래로 세워놓거나 양옆으로 세워놨을 때 딱 사이즈가 맞도록 높이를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 공간을 어떻게 나중에 활용할까를 생각해서 높이와 길이를 맞추시면 조금 더 활용도 높은 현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번 설명드리고 싶은데, 지금 저희가 현관 중문은 필름으로 리폼을 했고 요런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교체를 했는데요.
정말 찰떡같이 이렇게 블랙이 아닌 아이보리 색깔의 이런 도어 락도 있더라고요. 얘가 바깥에서 보면 블랙인데 내부 쪽이 이렇게 아이보리 색깔이어서 이런 것들을 너무 잘 골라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고객님의 약간 발품을 팔아서 이런 것들은 좀 색깔을 맞췄더니 작고 좁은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고 색감이 정돈되니까 더 깨끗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있다. 이런 철물도 보통 실버나 블랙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보리 색깔로 맞추니까 여기가 조금 더 공간감이 넓어 보입니다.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아늑한 느낌이 나시나요? 어떠세요?
예뻐요.
<laughs> 예뻐요?
네.
그리고 이 집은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였어요. 근데 막 손잡이도 되게 오래된 막 황동 막 이런 색깔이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뭔가 바꾸면서 좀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집의 또 포인트에 정면에 예쁜 벽등을 달아드렸는데요. 굉장히 클래시컬하고 좀 어떻게 보면 좀 옛 감성이 많이 묻어나는 조개 형태의 이런 벽등을 달아서 이 집의 좀 분위기를, 옛 분위기를 제가 조금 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벽등도 활용을 해서 좀 더 예쁜 포인트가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떠실까요? <laughs> 제3자가 봤을 때는 이거 옛날 분위기인데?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좀 요즘 트렌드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개성을 좀 집에 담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벽등도 제가 예쁘게 이 집에 어울리게 선물로 달아드렸고요. 제가 신경 쓴 가구 중에 하나가 주방 가구예요. 주방 가구를 사실 교체를 안 하시려고 하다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제 공사가 시작하고 교체하시기로 마음을 먹었는데요. 주방 가구를 교체할 때 사실 중요한 부분은 높이, 조리대 공간 이런 것도 다 중요합니다. 가운데가 600 이상이 확보가 되면 조금 더 조리 공간이 편안하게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인덕션과 싱크볼을 좀 사이를 조금 최대한 밀었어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수도 이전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 가구의 가장 큰 특징은 되게 콤팩트하게 짧게 작게 짜여져서 되게 작지만 뭔가 임팩트 있고 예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세로형 여닫이 도어를 다 가로형 서랍형으로, 플랫형과 서랍형으로 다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부 쪽도 아주 광폭 서랍으로, 길이감이 좋은 서랍형으로 이렇게 짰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아래에 하부도 수납도 서랍으로 하고 이너 서랍을 넣어서 뭔가 실용성도 업그레이드 시켰고 디자인 면에서도 문을 딱 닫으면 뭔가 싱크대야 라는 느낌보다는 가구 같은 느낌을 좀 더 내고 싶었어요. 그런 거에 포인트를 좀 뒀고 위쪽도 상부장도 다 가로 형태로 플랩 형태로, 물론 맨 위에 장은 조금 사용하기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여닫이 도어도 위쪽 사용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가로형으로 좀 디자인을 맞췄고, 역시나 제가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하고 간단한 것들은 식세기가 아닌 위쪽에 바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그릇장을, 물 빠진 그릇장을 식기 건조대를 넣어드렸고, 이쪽은 수납형입니다. 그래서 작은 밥그릇이나 컵 같은 거를 수납할 수 있게 해드렸고, 위쪽은 자주 안 쓰는 그릇들을 수납할 수 있게, 사실 요 질감을 보시면 바닥 색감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고, 요게 좀 신상 저희가 모델이 나와서 이번에 이 집에 좀 써보고 싶어서 썼는데 아주 질감이 무늬목은 아니지만 무늬목처럼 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사실 싱크대 비용을 많이 투자 안 하시려고 했다가 하고 나서 가장 만족한 <laughs> 그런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도 요 신상 제품을 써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요런 손잡이 같은 경우는 저희 고객님이 직접 을지로 가서 구해 오셨어요. 제가 약간 미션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컬러감에 어떤 디자인이면 좋겠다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 찰떡같이 예쁜 색깔과 디자인을 잘 골라오셔서 예쁘게 나만의 주방 가구로 완성했습니다. 밝은 톤의 따뜻한 오크 컬러감이거든요. 요런 게 참 예쁘게 매칭이 되었고, 저희가 벽체와 상판을 같은 소재는 아닌데 연결감이 굉장히 좋잖아요. 특히나 제가 팁을 드리자면 벽체를 타일로 쓰시기도 하고 다른 소재로 쓰시기도 하는데, 벽체 타일과 인조대리석의 상판 또는 세라믹 상판의 색깔을 좀 잘 맞추면 굉장히 넓어 보이고 연결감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이 벽체와 상판의 색깔을 저는 좀 잘 맞추는 편입니다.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실 때 상판과 벽체의 색깔을 맞추거나 소재를 맞추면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주방이 될 수 있다. 비용을 아끼면서도 그렇게 색깔만 잘 맞춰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대리석을 쓰지 않았고, 얘는 키친 판넬이라는 제가 잘 쓰는 소재인데요. 자석이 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구성도 강하고 디자인도 괜찮아서 제가 많이 쓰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키친 판넬과 인조 대리석, 네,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네. 이쪽 거실 view를 또 한번 비춰봐 주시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닥과 벽이 캔버스처럼 작업이 잘 되면 저런 창의 view가 액자처럼 그림처럼 예쁘게 비춰집니다. 사실 모든 집이 바깥 창이 다 아름답거든요. 근데 그게 잘 살려지려면 이제 내부의 어떤 이런 마감재들이 좀 깔끔하게 정돈이 되면 가구나 조명 오브제들이 더 예뻐 보입니다. 포인트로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부분이 손잡이입니다. 사실 벽과 도어가 컬러감도 잘 맞고 깨끗하게 정돈이 됐는데요. 무문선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고 도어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깔끔하게 됐고 너무 밋밋하지 않게 저희가 좀 따뜻한 색감의 손잡이를 썼어요. 이렇게 원목 나무로 이렇게 제작을 한 손잡이인데요. 이 고객님의 어떤 감성과 분위기에 되게 잘 맞아서 제가 이 손잡이를 추천해 드렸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하시고 아주 만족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손잡이에다가 뭔가 이렇게 각인을 새길 수도 있는데 각인은 새기지 않고 이렇게 제작 손잡이를 달아서 질감도 우드예요. 진짜 원목이어서 이렇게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도어에 따뜻한 우드 손잡이, 이런 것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거실 욕실은 이번에 좀 굉장히 큰 타일을 사용을 했어요. 큰 타일이라 함은 벽체에 보통 600에 600각 포세린 타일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타일은 1200에 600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길고 확장감이 있는 타일을 선택을 했는데 타일이 클수록 작업이 좀 어렵고 비용이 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타일은 사실 저희가 비용은 너무 올리고 싶지 않아서 이 타일은 제작을 한 곳이 중국이긴 해요. 중국산 타일이긴 한데 그래도 이 구축 아파트의 면을 좀 잡기 위해서 좀 큰 타일을 이번에 썼어요. 1200에 600을 썼는데 단가가 너무 비싸지 않은 걸 해서 분위기를 업시키고 단가는 너무 비싸지 않게 맞췄다. 600각 타일이랑 비슷하게 맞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매지선이 많이 보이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라인 유가보다는 타일 유가, 타일의 면이 조금 더 많이 보이게 타일 유가, 타일로 덮은 유가를 사용을 했고, 나머지 도기들을 비싸지 않은 것들을, 저렴한 제품들을 잘 매칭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요 부분은 사실 고객님이 좀 다 선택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좋은 거는 비싸니까 저렴한 건 내에서 잘 골라보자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셨고, 대신 분위기를 좀 해치지 않도록 요런 수전이랄지 샤워 슬라이드 바랄지 이런 액세서리는 무광 제품을 해서 뭔가 분위기는 up시키고 매지 라인은 최소화시켜서 정말 깔끔하고 예쁜 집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간접 조명 넣었고요. 위쪽에도 보시면 제가 요즘에 많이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천장 간접 조명을 욕실에 두면 아무래도 욕조 쪽에서 목욕을 하실 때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어서 이렇게 간접 조명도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방을 소개시켜 드릴 때 제가 이번에 도어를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일반 도어에 하부 실이라는 것들을 설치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빛이 새어나오는 게 싫고 최대한 방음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철물이 좀 보이실 텐데요. 하부 쪽에 도어실이라는 제품을 설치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가 밑에 약간 고무 패킹 같은 게 있는데 문을 닫을 때 얘네가 내려와서 이렇게 딱 압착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뭔가 빛 새임이랄지 아니면 소음이랄지 이런 게 조금 더 차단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일반 도어에 이런 것들을 설치하면 개당 한 5만 원 정도씩 비용이 올라가지만 내가 집에 소음이 너무 심하다, 도로랑 맞닿아 있는 집이다 이럴 때는 이런 도어실의 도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구축 아파트의 특성상 또 안방이 좀 큰 집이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붙박이를 설치하지 않았고 넓은 침실로 활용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조명을 배치할 때 늘 설명을 드리지만 눈부심이 없도록 조명을 배치할 때 침대가 있을 만한 자리를 피해서 조명을 몰아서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배치를 하고 또 커튼 박스 안쪽으로 간접을 넣어서 눈부심이 적고 분위기가 좋게, 대신 조도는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가 없으면 좀 어둡거든요. 그래서 얘와 얘를 잘 믹스시켜서 개수와 온도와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면 굉장히 만족도 있는 그런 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이쪽을 바라보면 중요한 부위에는 좀 포인트 등이 들어갔고요. 일부러 여기는 집중형 조명을 쓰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전반적인 확산 조명을 주기 위해서 꼭 포인트 등을 쓰지는 않았고, 전반적으로 조명을 많이 쓰지 않았지만 충분한 조도가 나올 수 있게끔 그렇게 배치하는 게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조명의 개수나 위치는 제가 집마다 굉장히 다르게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 조금 제 영역으로 제가 갖고 옵니다. 고객님 뭐 몇 개 하실 거예요? 뭐 원하세요? 하지 않고 2인치든 3인치든 확산형이든 COB든 전문가 쪽에 맡겨주시는 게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 이 영역에서는 제가 고객님의 의견보다는 제 의견을 조금 더 많이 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다 하고 나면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실링팬이 굉장히 유행인지 많이들 찾으세요. 그래서 방마다 실링팬을 많이 넣어달라고 하시는데요. 사실 저는 방마다 넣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거실이나 침실 정도 실링팬을 넣으시면 밤에 에어컨 바람이 너무 시원하면 잠자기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선풍기 대용으로 실링팬을 사용하시면 은은한 바람으로 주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실이나 침실 정도의 실링팬 좀 추천드려요. 이 실링팬도 고객님이 해외 직구로 좀 싸게 구매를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저렴하지만 괜찮은 제품들 또 찾아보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작은 방은 드레스룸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그런 가구를 사용하셨어요. 이거는 뭐 가구라기보다는 시스템 뭐 그런 행거인데요. 기존에 쓰시던 것들을 이사하시면서 딱 맞게 이렇게 모듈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딱 맞게 저희가 맞춘 것처럼 이렇게 잘 넣어서 깨끗한 방이 되었습니다. 드레스룸이 되었습니다. 맞은편 방은 서재예요. 여기도 가지고 계시던 방을 사용하셔서 넣으셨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아내의 옷방, 저쪽은 남편의 옷방 이렇게 해서 나눠서 배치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춘 것처럼 쏙 잘 들어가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laughs> 이 집은 밝고 따뜻하고 좀 포근한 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의 집들도 제가 만약에 맡게 된다면 분위기를 담아서 예쁘게 따뜻하게 그리고 정성을 담아서 그렇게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비용이 좀 너무 없으셔서 인테리어를 턴키 업체에 맡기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혹시 고민되신다거나 상담을 필요로 하신다면 주저없이 저희 하우스무드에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로 또 상담도 해드리겠습니다. 집을 고민하신다면 나의 취향과 그 다음에 요즘 트렌드를 공부해서 예쁜 집 함께 만들어 보실게요. 감사합니다.